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 말씀이에요. 우리 천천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왔어요. 우리 성경책 다 내려놓고 이제 앞에 한번 볼게요.
안 보인다.
앞에 선생님 안 보여요? 선생님을 보면 돼요.
네.
아, 잘 안 보이면 보이는 자리로 잘 찾아서 앉으세요.
네.
세아가 앞으로 좀 엉덩이 한번 와주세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의 이름이 모든 이름보다 높다고 나와 있어요. 예수 이름보다 더 높은 이름이 있을까요, 이 세상에? 예수님보다 더 높으신 분이 있을까요?
하나님.
없죠. 예수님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곧 성령님이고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네. 네.
그럼 예수님보다 더 뛰어난 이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늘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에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 앞에는 모든 사람이 무릎을 꿇고 다 고백하게 된대요. 뭐라고 고백하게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된대요. 맞아요?
네.
우리 렘넌트들 주인 누구예요?
하나님.
맞아요, 맞아요. 내 마음속에 주인 되신 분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 진짜 맞아요?
네.
오, 멋있다. 맞아. 이렇게 우리가 주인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됨을 매일 고백해야 돼요. 그런데 이 빌립보서 말씀을 누가 썼는지 알아요? 우리 렘넌트들?
네.
빌립보서 읽었잖아요, 오늘. 근데 이거 말씀을 쓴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하나님.
딩동댕! 어떻게 알았지? 우리 9월달 계속 바울 말씀 나누고 있죠?
네.
딱 잘 조금만 생각해보면 알 수 있었을 텐데 우리 렘넌트들.
요셉.
바울이 바로 이 빌립보서 말씀을 썼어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거는 이 바울이 이 빌립보서 이 말씀을 어디서 썼을까요? 이 빌립보서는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였어요. 근데 이걸 어디서 썼는지 알아요?
아니요.
엄청 좋은 집, 재밌는 놀이터?
아니요.
어디서 썼을까?
교회. 교회.
교회에서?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에서 썼을까요?
아니요.
다 틀렸어. 바로 아니에요.
교회.
교회 아니에요. 교회에서 썼을 것 같죠?
네.
서미스쿨에서 썼으면 진짜 좋은 글이 나왔을 텐데. 그런데 어디서 썼냐면은
감옥?
너무 놀랍죠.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고백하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은 예수님이에요. 이렇게 편지를 어디서 썼냐? 바로 감옥에서 썼어요. 진짜 좋은 환경에서, 좋은 곳에서, 교회에서 마음껏 예배드리며 썼을 것 같잖아요. 그쵸? 그런데 아니에요. 바울은 안 좋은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했던 예배자예요. 진짜 전도자. 알겠어요?
네.
바울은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다가 막 매를 맞기도 하고 또 이렇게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랬죠. 엄청 어려운 일, 고난이 진짜 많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감옥에서 쓴, 바울이 감옥에서 썼던 이 편지는 하나님, 나 왜 이렇게 맨날 힘든 일만 있어요? 나 복음만 전하는데 불평불만하는 그런 편지가 아니었어요. 그럼 어떤 편지였냐? 바울은 감옥에 이렇게 갇혀 있을 때에도 원망과 슬픔과 이런 글이 아니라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감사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쁜 마음을 막 표현하고 그리고 또 소망이 가득한 이런 편지를 썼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감옥에 갇힌 것조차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고 믿었기 때문이에요. 뭐라고요? 들은 렘넌트. 하나님의
계획. 계획.
<laughs> 특별한 은혜라고 믿었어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따라해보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이거 아무한테나 주는 거 아니거든요. 특별한 사람한테만 주는 특별한 은혜가 있는데 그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어요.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예, 아이고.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큰 고난을 당하셨잖아요. 그치요?
네.
그런데 그 고난으로 모든 것이 끝나고 예수님도 죽고 끝나셨어요? 아니죠. 그럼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뭘 이루셨지요? 뭘 이루셨어요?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의 일을 완성하셨잖아요. 참 왕으로 마귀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참 제사장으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참 선지자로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어주셨대요. 이거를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거예요. 큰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를 대신해 죽으심으로 이 그리스도의 일을 완성하시고 만왕의 왕으로, 만왕의 왕이 뭐예요, 얘들아? 모든 왕들 중에 더 뛰어난 왕. 만왕의 왕, 왕들 중에 왕으로 오셔가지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거죠. 그쵸?
네.
그래서 바울은 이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예수님이 하신 그 일을 생각하면서 깨달았어요. 아, 우리에게 오는 모든 고난은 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구나. 나에게 생기는 이런 고난들, 이렇게 내가 매도 받고 핍박도 받고 또 풍랑 때문에 죽을 뻔하고 감옥에 갇히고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 가는 길이구나. 이거를 알았어요. 맞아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사람이야. 그래서 우리 질문 지난주에 뭐라고 했죠? 하나님께? 하나님.
하나님 계획이.
그렇지, 그렇지. 아주 정확해. 하나님 계획이 뭐예요? 하나님, 나 지금 어려움 왔는데, 나 문제 왔는데, 하나님 계획 뭐예요? 물어보라고 했잖아요. 그쵸? 잘 기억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은요, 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바울에게 아주 특별한 사명을 맡기셨어요. 그게 뭔지 아는 사람? 세야.
새로운 문이 열리는. 새로운 문이 열리는.
아, 새로운 문이 열리는 맞아. 전환점도 맞이하고 다 지나왔어요. 그런 것들 다 지나서 정말 큰 사명을, 바울, 내가 너에게 이걸 맡길게. 이게 사명이거든요. 맡기는 거 하나님이. 그게 뭐였을까? 뭘 맡기셨을까? 세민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바울에게 맡긴다고요? 바울이 그리스도께 내 모든 걸 맡겨야지. <laughs> <laughs> 그게 아니라 뭐냐면 로마 복음화예요. 바울이 항상 마음에 품었던 게 뭐예요?
로마.
로마를 품었잖아요. 왜 로마를 품었을까?
예수
이 당시에 로마는 가장 힘센 나라, 강대국이었어요. 그래서 이 로마가 복음화되면 이 당시에 세계 복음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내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laughs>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계속 품었어요. 하나님이 계속 바울에게 말씀을 주셨거든요. 바울아, 담대하라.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네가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이 계속 바울에게 로마도 가서 복음을 전해야지. 이 사명을 계속 계속 주셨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 사명을 붙잡고 결국에 로마 가는 그 선교팀을 꾸려가지고 로마에도 가서 복음을 전하게 돼요. 그래서 로마 복음화가 이루어지는 건 보지 못했지만 바울은 그래도 가서 로마 땅을 밟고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하는데 엄청 큰 의미가 있었죠. 바울의 로마 복음화는 지금의 세계 복음화랑 똑같다고 했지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바울에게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셨듯이 지금 누구에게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실까요?
나.
<gasps> 맞아요, 맞아요. 나에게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신대요. 바울에게 로마 복음화라는 사명을 주셨듯이 지금 우리에게 뭘 주셨어요?
나. 세계복음화.
그렇지, 그렇지. 지금 나에게 세계 복음화라는 사명을 주셨어요. 너희는 땅끝까지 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라고 했잖아요. 모든 민족에게, 만민에게 가라고 했잖아요. 그치요? 하나님이 말씀 주셨잖아요. 세계복음화를 누구에게 맡기셨대요?
나의.
세계복음화 누구에게 맡기셨대요?
나.
세민이만 대답하는 것 같은데 세계복음화 누구한테 맡기셨대요?
나.
맞아요, 맞아요. 나에게 맡기셨대요. 다른 사람 아니고 나에게 맡기신 거야. 그럼 나에게 오는 모든 문제는, 모든 고난은, 모든 어려움은 하나님의
계획.
특별한
계획.
은혜다.
네.
그리고 그 속에서 뭘 발견해야 된다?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해야 된다는 거를 언제나 잊지 말아야 돼요.
계획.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어려움이 올 때 해야 할 거 딱 한 개. 뭘 해야 될까?
그래요. 기도.
뭐예요?
기도.
<laughs> 기도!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해야 할 건 딱 한 개. 기도예요. 우리 안에 언약이 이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특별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기만 하면 된대요. 그래서 기도하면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만 말하는 전 세계에 2, 3, 7 나라 5천 종족까지 가서 그리스도의 복음만 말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어야 해요. 알겠어요?
네.
알겠어요?
네.
자, 오늘 선생님 기억할 거 딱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이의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래요. 예수님은 만왕의
왕, 왕,
왕, 만왕의 왕 되신 분.
왕.
예수님보다 높은 분 없어요. 그쵸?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맞아, 이게 첫 번째. 자, 두 번째. 고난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다.
계획.
은혜. 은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해야 해요. 이게 두 번째. 세 번째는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사명을 주셨다?
세계복음화.
세계복음화의 사명을 주셨다. 바울에게 로마 복음화를 맡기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세계복음화를 맡기셨대요. 놀랍죠? 놀랍죠? 나는 연약하고 나는 부족해서 못할 것 같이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 렘넌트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이루고 계세요. 세아야, 뭐 주신다고 오늘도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채아야, 하나님 뭐 주셨어요? 말씀. 말씀 주시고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신다고요. 이 말씀 믿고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렘넌트 되세요.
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모든 이름보다 높으신 이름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바울처럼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임을 깨닫고 기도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복음만 말하는 렘넌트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